차가 많다. 담양 1일차.
<laughs> 귀여워.
여수에서 가까워서 자주 올 수 있으면 자주 와야겠네. 너무 좋다.
우리도 마이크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, 그치?
그러니까 오늘은 치킨이다.
치킨이다.
아, 처갓집이구나. 내 처갓집은 무선인데. 무선 여자를 만나.
무서운 여자.
무서운 여자도 맞지. 그 말 또한 맞는 말이지.
<laughs> 뭐가 맞아.
맞아.
<laughs> 개쩐다.
정말, 정말 맛있다.
죽녹원 도착.
갑시다요.
이쁘다 진짜.
이게 무슨 꽃이죠?
알았는데.
진짜 잘 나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2명 적혀 있습니다.
네. 이게 좀 웃긴가? 영상이 아닌데.
언제나 이런 한옥 베이스인 관광지로 오면
감사합니다.
항상 있는 투 시범 겁나게 못하네요. 어림도 없네요. 화이팅! 화이팅! 아, 까비.
아, 너 주울 생각에 벌 생각아.
내가 주워줄게. 하나도 못 넣는 거야? 너무행.
너 보시든가.
왜 못 넣어? 추탕.
<laughs> 추워탕? 추워.
추탕.
오. 오, 실패. 실패. <laughs>
완전 깐난쟁이 왔어.
오, 진짜.
우리 레몬이도 깐난쟁이 좋아요. 와, 대나무.
불친 소리.
소리가 좋다. 와, 이거 봐.
다 적어놨어.
어글리 코리안. <laughs> 김대환 씨. 상처를 야무지게 내놓고 하셨네.
응.
그 집 순댓국.
하필? 안 돼! 진짜 좋다. 안 쓰러질려나?
떨어지면 사고인데.
근데 여기가 높다. 저기 높아. 째지.
아, 바람이 너무 좋다. 담양.
뭐야?
퉁퉁퉁 사후르. 이건 내가 이길 수 없다. 이건.
여보 한번 가봐봐. 천천히.
절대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서 들어가긴 하겠네.
안 돼?
안 돼.
40대 봐, 40대.
안 들어가.
안.
이거 될 것 같아. 난 여러 빠진대. 낄 것 같은데.
오! 오!
빠지기는 빠지신다.
60대인데?
나 60대야.
나 해봐.
현미야, 배 때문에 안 돼.
우와, 그러네.
우리. <laughs>
쉽지 않네. 임산부라 걸렸습니다. 아, 근데 아, 얘도 안 된다.
현미도 60대야. 어쩔 수 없어.
20대 한번 해봐.
아, 현미야, 안 좋을 것 같아, 배. 하지마, 하지마.
20대인데. 안 여기가 딱 맞다.
Big size girl이네. Big size girl. 지렸다. 우리 레몬이. 다 먹지?
신기하다. 나온다. <laughs> 왕. 가자.
오.
놀라라. 놀라라.
유튜브 각 에반데, 현미야.
기니피그.
반찬 또 올게, 현미야.
아, 반찬을 떠와야 돼?
내가 금방 또 올게.
아, 알았다.
날씨가 너무 좋아. 최고. 맛있었습니다.
국수 먹으러 왔어요.
뭐야?
음. 음.
어우, 내 스타일이야.
양념 진짜 많다.
그니까. 양이 많네. 뭐 하세요?
<laughs> Good.
아, 맞네.
음. 오, 좋다.
반지하 느낌.
음. 오, 진짜 이쁘다.
진짜
나 핸드폰 좀 줄 수 있어. 멋있다.
멋있다. 쌀쌀하다. 영미야, 안 추워? 그치. 겉옷 갖고 올 걸 그랬다.
이렇게 추울 줄은. 그는 반대편에 있대요.
뭐야? 어, 더 크게 돌아볼까?
그래, 일로 돌 수 있겠다, 이쪽으로.
아, 빵을 들고 설까? 어때?
어, 좋은 거 같아, 자기야.
빵을 사면?
장발장빵.
오늘 준비한 빵은 아이 용천 통닭 포장하러 갑니다. 통닭 말고 닭강정 시킨 건 비밀.
<laughs> 김 아나운서야.
김 아나운서?
<laughs>
내 딕션이 좀 좋긴 하지. 어마어마하게 들었을 텐데.
그니까.
저기가 그 우주마을인가 봐, 현미야.
그런 것도 있었어?
그 좀 비쌌던 곳 있잖아.
<laughs>
뭐단가.
잘 먹겠습니다. 야식.
야식 아니야, 저녁이야.
저녁.
네, 정말 잘 쉬고 갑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
뭐 뽑지?
네.
얘 뽑아볼까요, 오빠?
어.
응. 우와. 라면 나오는데.
응?
5등!
5등 라면.
라면.
아쉽다.
아, 괜찮아.
<laughs> 네.
이쪽으로 오세요.
유모차다.
무슨 차?
유모차.
화장을 안 한 이슈로.
<laughs> 아, 근데 날씨 좋다.
그니까. 이런 데도 너무 이뻐.
그니까.
역방향으로?
응. 좋은 것 같아. 멸치국수, 수육 비빔국수, 생얼 현미. 제주도에도 유명한 자매국수집이 있네. 그니까 사다리 받쳐놨다. 그래서 딱 여기서 빵을 먹었어요.
내 말이.
와, 저기 카페인가?